구나. 내가 죄를 쉽게 타협했구나. 내가 세상 속으로 깊이 빠졌구나. 이렇게 살면 안 되는 거 알면서 내가 그냥 너무 방심했구나. 정신 차려야지. 이걸 하나님의 징계로 받아들이시고 빨리 돌이키는 자에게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증거예요. 날, 그때 저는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아, 하나님 나를 포기하지 않았구나. 내가 정말 잘 되기를 바라는구나. 그런 마음이 한편으로는 왜 있잖아요. 한 대 맞아서 아프긴 아프면 얼얼하면서도 아픈데 한편으로는 마음이 좋은 거. 사랑을 받는다는 거. 사랑의 반대말은 미움이 아니고 무관심이에요. 무관심. 될 대로 되라 놔두는 거예요. 나한테 뭐라고 해주는 사람 고마워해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놔둘 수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살다가 안 되길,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는 거 안타까운 아버지, 친아버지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볼 수가 없어요. 그냥 놔둘 수가 없어. 왜? 이웃집 아저씨가 아니니까. 하나님 아버지시니까. 그 하나님 마음을 헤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징계는 우리에게 많은 유익을 가져다 준다는 것이에요. 아까 그럼 하나님께서 주시는 징계를 통해서 성도들은 어떤 유익을 얻는 것인가? 뭐 이게 깨닫는 바를 주신다고 했는데 그것은 바로 오늘 이제 십 절에 이제 나오는데, 예, 그 나오죠. 오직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어디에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이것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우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더욱 복종하도록 해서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이렇게 싸우도록 하십니다. 그렇게 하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를 어떻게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수준만큼 거룩한 존재로, 거룩한 성도로 만들게 하시기 위한 것이 하나님의 징계의 목적이고 또 그렇게 되는 것이 유익입니다. 거룩함은 성도의 강력한 무기입니다. 거룩할 때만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죄로 오염되고 더러워졌으면 하나님의 관계가 깨져서 서먹서먹하게 되고 하나님의 임재를 누릴 수가 없고 성령 충만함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결국 이런 상태에서는 징계를 통한 연단을 거쳐서 성도의 삶에 뭐가 맺히도록 십일 절에 의와 평강의 열매가 맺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이 두 가지 열매가 뭐죠? 의로움. 의로움이 뭡니까? 바른 것, 공의로운 것. 그 다음에 평강이 뭡니까? 평화, 샬롬. 하나님의 두 가지 속성이잖아요. 하나님의 공의로움, 거룩하심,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은총과 평안함. 이 두 가지를 우리가 누리도록. 이 두 가지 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두 가지 축이에요. 성품 중에.
하나님을 닮은 우리도 그렇게 살기를 바랍니다. 근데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균형이 쏠린다고 제가 잠언에서 말씀드렸잖아요. 한쪽은 거룩함이 강한 사람은 뭐가 약해요? 예, 샬롬이 약해요. 따지기 좋아하고 이치가 분명해야 되고 이거 틀리면 안 되고 줄도 딱 맞아야 되고 숫자도 딱 떨어져서 맞아야 되고, 이게 안 그러면 막 굉장히 불편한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것에 강조되다 보니까 뭐가 깨지죠? 샬롬이 깨져요. 근데 또 반대로 어떤 사람이냐면 샬롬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평강을 좋아하고 화내는 거 싫어하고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생각하고 싸우는 거 싫어하고, 그러다 보니 뭐가 약한 거예요? 끝, 이게 약해. 셈이 약하고 이게 약해. 이 두 가지를 다 갖는 사람이 온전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성품이니까. 근데 우리가 연단을 거쳐서 훈련을 거쳐서 징계를 거쳐서 뭘 갖는다는 겁니까? 이 두 가지를 다 온전하게 갖게 되는 거예요. 제가 오래 살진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 두 가지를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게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는 어디가 굉장히 강한 사람이냐면 저스티스, 의로움에 강한 사람이었어요. 의로움이. 아, 지금도 약하다는 얘기 아닙니다. 예, 저스티스에 강해요. 그러니까 바르게 해야 돼요. 엉터리로 하고 대충 하고 이게 막 이렇게, 이렇게 뭐 쭈물럭쭈물럭하고 막 이런 거를 못 용납이 안 되는 사람이에요. 그, 그래요. 예, 생겨먹기를. 예. 그래서 <laughs> 노회 같은데 모임 가고 그러면은 목사님들이나 장로님들이 바르게 하지 않으면은 제가 입 바른 소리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저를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의로, 의롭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목회자와 장로님들은 성, 교회를 이끌어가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더 도덕적으로 탁월해야 되고 더 바르게 해야 되고 더 올곧게 해야 되고 흠이 없어야 되고 그래야 된다고, 대충 하지 말라고 막 이렇게 주장하는 쪽이 강해요. 어그러지게 하지 말라고 막 그렇게 하는 거예요. 강해요. 그런데 제가 어느 날 깨닫는 것이 있어요. 계속 그렇게만 했더니 뭐가 깨지죠? 예, 샬롬이 깨져요. 예, 평강이 깨져요. 하나는 얻는데 하나는 잃을 수 있어요. 그렇다고 이걸 얻자니 이걸 눈 감아두는 것은 이것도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래서 지혜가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이, 이 두 쪽의 양쪽을 어떻게 다 그것을 유지하면서 놓치지 않으면서 균형을 잡아가면서 이것들을 원만하게 이룰 것인가. 그게 바로 오늘 하나님, 제가 몰랐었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잖아요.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어떤 것을 통해서? 징계를 통해서, 또 연단을 통해서 그, 그 중심 잡는 것, 균형이 자전거 타듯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쏠리지 않고 외줄 타듯이 이 평강과 이 저스티스, 의로움이 균형이 깨지지 않고 이렇게 갈 수 있는 이 열매를 맺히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철저한 연단과 훈련과 징계를 통한 깨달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길이 무엇인지를 지혜를 생기도록 그런 성품을 갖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징계고 훈련이구나. 이걸 제가 깨닫는 것이에요. 그렇게 되기까지 우리는 보세요. 십일 절에 무릇 징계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누가 좋겠어요? 누가 얻어 터지고 맞는데 그걸 누가 좋겠어요? 마음이 불편하고 마음이 힘들고 그러는데 뭐가 좋겠어요? 저가, 저는 또 막 이렇게 막 얘기는 해놓고 그 잠을 못 잘 정도로 마음이 불편해요. 내가 어려운 소리 하면은. 저 성격이 또 그래요. 막 그때는 안 볼 것처럼 막 얘기해요. 근데 돌아서면은 아, 얼마나 마음이 불편하고 힘든지 몰라요. 그래서 결국 또 전화 걸어서 사과해요. 죄송하다고. 근데 그때는 그렇지만 뭐라고 그랬어요? 후에는 뭐라고 그랬죠? 그로 말미암아 뭐죠? 연단을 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징계의 이 유익이에요. 가장 인간이 꿈꾸는 이상적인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런 유익, 이런 나에게 이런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유익이 나에게 있음을 생각하고 징계를 받을 때 뭐 하지 말라고요? 실망하거나 뭐 하지 말라고요? 대항하지 말고 대들지 말고 털고 일어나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가장 징계를 받을 때 어리석은 사람이 어떤 사람이죠? 두 가지죠. 아까도 좀 말했죠. 주저앉거나 또 다른 말은 대들거나. 이 두 가지가 가장 안 좋은 케이스예요. 우리 애들도 해보면 주저앉는 케이스가 뭐죠? 그냥 완전히 삐져가지고 문 닫아고 밥도 안 먹고 눈도 안 마주치고 완전 왼수 보듯 하고 그렇게 사는 거 굉장히 힘들어요. 또 하나는 막 대드는 거, 따지고 그러는 거. 이것도 정말 힘들어요. 이러지 말고 하나님의 진심을 헤아려서 우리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인 줄로 알고 유익이 있는 줄로 알고 그것을 달게 받고 감사할 때 실제적으로 우리에게 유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팔 절 말씀이 저는 오늘 말씀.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어릴 때 부모로부터 한 번이라도 징계를 받지 않은 사람은 없어요. 난 한 번도 안 받았는데요. 그러면 얘는 아주 굉장히 범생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고아원에서 자랄 가능성이 커요. 고아원에서 더 안 맞을 수도 있어요. 모두 다 받았다고 그랬어요. 여기서 예외 없이 다 징계를 다 받는 것이거늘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부모가 되어서는 또 한 번씩은 다 징계를 내려본 적이 있죠. 저는 이것이야말로 아까도 말했지만 친부모와 친자녀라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관심도 없다고 그랬죠. 내버려 두는 것이 가장 무서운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 잘못을 깨닫고 돌이키면 되는 것입니다.
징계 뒤에 올 유익을 생각하면서 달게 받을 때 하나님과의 사랑은 더욱 깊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 십이 절 십삼 절이 결론이에요, 오늘. 그러므로 피곤한 손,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이것은 죄 때문에 온 어려움일 수도 있고 또 징계를 받아서 이런 일일 수도 있고, 그럴 때 십삼 절에 있는 털고 일어나라는 거예요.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고치고 다시 그렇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징계를 내는 유익이 있는 것이고 목적을 달성한 것입니다. 오늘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인생 또 우리의 신앙생활도 뭐에 비유된다고요? 장거리 마라톤, 장거리 경주에 비유됩니다. 이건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고 중단할 수도 없습니다. 우린 지금 경기 중에 있습니다. 마라톤 할 때 보면 옆에 물도 놓여 있죠? 물도 마셔가면서. 그러나 또 뛰긴 뛰고 계속 중단할 수 없는 것이 우리 인생이에요. 그렇다면 이럴 때 어떻게 승리한다고요? 예, 믿음의 주요, 믿음을 온전케 하시는 누구를 바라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그 뒤따라 갈 때 우리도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거쳐갔던 그 길처럼 완주를 하고 우리도 어느덧 선수에서 응원단으로 바뀌어서 뒤에 오는 사람들을 응원하고 이끌 수 있는 위치로 승리하게 될 줄, 완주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뭐죠? 하나님이 주시는 징계는 뭐라고 받아들여야 된다? 사랑의 또 다른 표현으로 받아들여야 된다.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걸 봐. 그럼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그럼 하나님께서 이 징계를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준다? 유익을 주는데 어떤 유익을 줄까? 더 복종하게 해서 우리를 거룩하게 만드는 것인데 그 거룩함 안에는 무엇을, 어떤 열매를 맺기 위한 것이라고요? 예, 거룩해야만 맺는 열매가 의로움 그리고 평강, 이 두 가지 열매가 우리에게 맺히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징계하시고 연단하신다는 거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혼낼 때 잘 받고 정신 차리고 달게 받고 정신 차리고 다시 일어서서 열심히 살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찬양제 백이십일 장 부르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나는 믿음으로 주 얼굴 보리니 아침에 깰 때에 같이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나는 나는 믿음으로 주 얼굴 보리니 아침에 깰 때에 주 형상에 만족하리 나 주님 닮기 원하네. 믿음으로 주 얼굴 보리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나는 나는 믿음으로 주 얼굴 보리니 아침에 깰 때에 주 형상에 만족하리 나 주님 닮기 원하네. 믿음으로 주 얼굴 보리라. 우리 찬양집 백칠십구 장 한 장 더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백칠십구 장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주께 감사드리세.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나의 마음과 뜻 다해 주를 사랑합니다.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감사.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주님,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에서 승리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을 때 이것은 또 다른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인 줄 알고 하나님 우리에게 유익을 가져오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음을 기억하고 달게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어그러진 일 고치고 다시 털고 일어나서 다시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통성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렇습니다. 하나님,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믿음의 레이스를 펼칠 때마다 하나님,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그래서 이 믿음의 레이스에서 이탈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끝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이 믿음의 레이스에서 가장 힘들게 하고 얽매게 하는 것이 바로 최대 장애물이 바로 죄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무겁게 하고 우리를 얽매게 하는 모든 죄를 떨쳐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깨닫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또 다른 징계를 주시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의 또 다른 사랑의 표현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징계를 받을 때는 몹시 힘들고 어렵지만 이 모든 징계가 하나님 우리에게 의와 평강의 열매를 가져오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에게 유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더욱더 하나님 단련하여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더불어 하나님과 같은 거룩함을 우리에게 주시려는 하나님의 놀라운 목적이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친아들처럼 생각하시고 사생자처럼 생각하시고 우리를 정말 친아들처럼 생각하신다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시고 달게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에게 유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삶이 더욱더 한 단계 더 높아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하나님의 의로움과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삶의 성품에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감사. 하나님, 저희를 무겁게 하고 얽매이게 하는 죄를 벗어버리고 믿음의 경주를 인내하며 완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울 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뒤에 올 구원과 그 영광을 생각하시면서 그 수치스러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며 참아내신 것처럼 지금 당장 힘들고 어렵고 이 믿음의 싸움이 너무 지치더라도 그 뒤에 있을 영광과 상급을 바라보며 이탈하지 않고 주저앉지 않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친자녀로 생각하시기 때문에 잘 되라고 징계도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죄에 대해서 안일하게 생각하는 저희들에게 정신 차리도록 깨우쳐 주시옵소서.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관심을 가져 하시고 놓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포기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함에 참여하도록 인도하시고 우리 삶의 의와 평강의 열매가 저희 삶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 그 순간은 너무 아프고 힘들지만 그 뒤에 있을 유익을 생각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또 다른 사랑임을 기억하며 기쁜 마음으로 달게 받게 하여 주시고 또 털고 일어나서 하나님의 진심을 알아 하나님 앞에 또 뚜벅뚜벅 우리의 갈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간구하는 기도 주님께서 들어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